어제 여기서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조용한 게 에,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을 찾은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날도 지금 화창하네. 오늘은 비도 안 오고 좋네요. 에, 그래서 나중에 아침 먹고 음, 우리 리틀하고 같이 한번 가볼게요. 어, 전기차를 사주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 제가 댓글을 봤잖아요. 에, 그 전기차는 패스하고 에, 너무 비싼 거 말고 노이가 그 저 리틀이 자꾸 어, 그 너무 비싼 거 사지 말으라고 그러네요. 그래 뭐 또 뭐 그래도 한 십 년은 뭐 타고 다니겠죠. 그 정도만 타면 되죠 뭐. 내가 십 년 동안 뭐 여기서 라오스에서 있을란가 뭐 또 어떻게 될란가 사람 맘날은 모르잖아요. 일단은 예, 오늘은 진짜 날씨가 좋네요. 오래간만에 오토바이 타러 한번 에, 리틀 오늘 지금 시장 갔거든요. 아침 해준다고 시장 갔는데 아직 안 오네요. 오면은 같이 밥 먹고 살살 나가 볼게요. 참 부지런해. 빨래 싹 다 빨아가지고 늘어놓고. 어, 왔다 왔다 왔다. 시장 봐가 오네요. 아, 저 대문을 왜 활짝 열어놓고 나가지 왜? 리틀. 아. 어, 이제 뭐 얼추 뭐 이사도 했고, 어, 콩국, 콩국물 사왔네. 야, 제가 좋아한다고 콩국물 사온 것 같습니다. <laughs> 또 따준다 저. 어, 저거 하고 뭐 간단하게 오늘 아침 간단하게 먹, 먹을게요. 야, 좋은 기요. 제가 여기 와서 운동을 사실은 한 번도 못 했거든요. 어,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 어, 제가 뭐 운동은 잘하지는 못해도 꾸준하게 운동을 많이 했거든요.
제일 많이 한 운동이 제가 그 마라톤 십칠 년 했습니다. 아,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오도 제가 한 이십 회 정도 뛰고요. 아, 춘천 마라톤, 동아 마라톤 시작해서 한 이십 회 뛰고, 울트라, 어, 삼백팔십, 아, 삼백이십팔 킬로미터? 오래돼가지고 가물가물하네. 그거 딱 한 번 뛰었습니다. 그거 이백육십 킬로미터에서 포기했고요. 그거는. 예. 아, 그 제가 그 한국에 있을 때는 평상시도 한 오 킬로미터. 예, 옛날에는 뭐 기본적으로 매일 십 킬로미터는 뛰는데, 그 십 킬로미터는 지금 이제 체력이 딸리고 안 돼서 안 되고, 또 무리하게 너무 운동을 많이 하면 안 되잖아요. 나이 들어가면서. 그래서 에, 뭐 하루에 오 킬로미터 정도는 어, 꾸준하게 뛰었었거든요. 오늘도 제가 아침에 처음으로 여기 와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뛰고 왔습니다.
ໂອ້ ມີກາເຟ.
저 인덕션을 어제 사왔잖아요. 인덕션 저거를 못 쓰니까 한 번도 안 써봐서 나보고 가르쳐주라 그랬는데 제가 가르쳐줬습니다. 그래서 잘 쓰네 이제. 에, 오늘 요 지금 주방에, 여기 주방인데, 에, 사실은 조금, 음, 뭐 쓰는 데는 불편은 없는데 둘이 있으니까, 에, 그래도 제가 조금 요 뭐, 에, 정리정돈이 되고로 몇 가지 또, 어, 장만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참 정성이다. 저렇게나 잘하네. 그래, 아줌마들은, 에, 참 부지런해. 살아온 삶이 있어서 나이는 뭐 서른여덟이지만은 살아온 삶이 있으니까 잘해. 고맙죠. 아, 참, 그 우리 그 댓글에 왜 이름이 두 개냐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더라고. 아, 제가 댓글을 봤거든요. 그 리틀이라는 이름도 쓰고요, 노이라는 이름도 쓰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이것저것 부르다 보니까 어떨 때는 노이라 부르고 어떨 때는 또 리틀이라고 부르고 저도 헷갈립니다. 제가 자는 방입니다. 모기장도 딱 쳐주고,
ໂດຍ ໂດຍວ່າພີ່ນ້ອງກັນ ແລ້ວກໍເວົ້າກັນໄປຢູ່ໄດ້ຈັ່ງຊີ້ເນາະ ໄປຖາມ
뭐 아직까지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예, 그 물품 구입해서 정리정돈을 한번 싹 해볼게요. 비엔티안 갔다 와서 뭐 첫날 어제 뭐 대충 해놔놓고 어제 하룻밤 자고 아직까지 뭐 할 게 많습니다. 돈 들어갈 일도 많고.
밥도 어제 그 사온 그 압력밥솥으로 꼽아놓고 갔네. 아, 반찬 몇 가지 해서 그냥 간단하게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콩국물 한 개만 하면 되거든요. 근데 또 챙겨주니까 또 한 숟가락 먹, 먹어볼게요. 그래야지 또 뭐 저녁마다 힘을 쓰지. 리틀, 크약자오.
ไปหักเจ้า I love you.
아, 알라베요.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아, 저래, 저렇게나 행복해한다.
사랑해요. คอย หักเจ้า
크약자오.
คอยหักเจ้า 사랑해요.
아, 코약자오.
I love you.
아이고, 저 소리를 하루에 한 백 번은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얼마나 제가 좋길래 영감이. 뭐를 사왔어? 또 고기를 아침부터 또 잔뜩 먹여갖고 어쩌려고 아침부터 고기를 저리 많이 사왔지? 반찬은 지금 뭐 아침에 또 고기 사오더니 간단하게 먹어볼게요.
오빠กินบ่นี่ กิน
어, 그 뭐야? 어, 낀? 낀카오? 아, 그, 저거구나. 그 뭐고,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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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리안.
อยากกิน ข้าวกิน ข้าว
두리안. 아, 두리안 사왔네.
ทุเรียนทุเรียน ทุเรียน กินข้าวออกมามา
두리안. 아, 아, 두리안 내가 냄새가 많이 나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게 먹어볼게요. 어?
ป้าไปไก่ไม่ได้ถึงอืม กินข้าวกินข้าว กับไก่ กินข้าวกับต้มไก่ กินข้าวกับต้มไก่ อืมเอาป้ากินกิน
낀카오. 낀, 어, 껍질 낀, 낀. 어, 어. 아, 계속 준다.
저 소식하거든요. 밥을 한 공기 주는데 저는 밥만 먹었습니다. 저걸 한 마리를 뜯어갖고 저 한쪽 그 날개인가 뭔가를 뜯어가지고 다 먹여주네. 자기는 먹도 안 하고. 아이고 참말로. 또, 또 주려고 저 기다리고 있다 저. 오빠 노.
No.
음, 음. 쌤 나이. 배불러, 오빠 배불러. 오빠 쌤 나이.
แซ่บหลาย
음. 아니야.
แซ่บหลาย
음, 내 낀낀.
แซ่บหลาย เกาหลี
음, 음, 오리 쌤 나이.
แซ่บหลาย
음.
แต่ต้องเอาตัวนี้ใส่
오빠 두리안 노. 두리안 노.
อืมแซ่บ
아이고, 자꾸 먹여줘가지고. 아유, 근데 닭이요. 그, 우리나라 그 닭하고는 맛이 틀리네요. 쫄깃쫄깃한 게 진짜 맛있네요. 우리나라 뭐 닭은, 어, 쪼개란 뭐 그, 가다가지고, 아, 사료만 먹여가지고 운동을 안 하니까 퍼석퍼석한데, 아, 요렇게 그, 삶아가지고 탕처럼 해놨는데, 진짜 쫄깃쫄깃한 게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고. 쌤나이?
แซ่บหลายแซ่บ หลาย
어, 음. <laughs> 오빠, 오빠 두리안, 오빠 두리안, 그 냄새나서 안 먹어. 어?
แซ่ บ
리틀, 리, 리틀.
No. อื มแซ่ บ
아, 마, 맛있다고. <laughs> 두리안 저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좋아하거든요. 과일 중에서 저거 최고급으로 치는데, 아, 저는 저 냄새가 좀 싫더라고. 아, 이거 참말로. 아침에 또 나가서,
แซ่บออก ปะดีดีดีกุ๊กไว้ให้กิน
아, 두리안, 나는 그, 아이, 리틀, 두, 두, 노이 두리안, 에?
โดย เลย โอ้กินแซ่บดี ดีดีดีเน้นแต่มากินแซ่บแซ่บแซ่บหลาย
아, 으. <laughs> 오빠, 끼, 낀낀, 아, 팽, 비싸답니다.
แพง แพ ง แพง แพง
두리안, 두리안 저거, 예, 비싸답니다. 비싸도 뭐 내 입에 맞아야지 먹지. 아유, 냄새가 나는데. 또, 또 준다, 저, 저.
코 막고 먹으란다.
ກິນ ແຊບ
<laughs> 아이고.
ອືມ
아이고, 좋단다. 아이고, 맛있단다. 아이고, 저렇게나 행복할까?
ອື ມ
맛은 있네, 두리안이.
ອື ມ ອືມ
냄새는 맡기 싫은데 먹어보니까 맛은 있네요.
ອືມ
아유,
ແຊບຫຼາຍ
쌤나이 또
ອື ມ
곱다.
ແຊບຫຼາຍ
음, 니 낀낀.
ອືມແຊບ
음. 아이고, 저 두리안을 밥하고 같이 먹네요. 와, 저걸 뭐 밥하고 같이 먹으면 맛있나? 아이고, 입, 뭐 잔뜩 유조가 입에다가 비싸다고 많이 먹으랍니다. 이틀 두리안 팽?
ທຸລຽນແພງແຊບ
아, <laughs>
ແພງແຊບ
팽 셉 맛있답니다. 비싸고 맛있답니다.
ແຊບ ຫຼາຍ ແຊບຫຼາຍ
예, 쌤 나이. 아침 먹으니까 또, 예, 커피 한 잔 맛있게 타주네요. 안 그래도 커피가 먹고 싶었는데. 여기 그, 저 루앙 남타라는 곳은요, 어, 사실은 뭐 관광 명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 뭐 볼거리는 많이 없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여기는 그 한국으로 치면은 군지역, 에, 군이라도 읍 시내, 예, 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인구는 제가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라오스 사람들은 그 인구를 잘 모르더라고. 예, 자기 동네의 인구, 예, 그런 걸 또 알라 하지도 안 하고. 여기는 그 저 한 보자, 여기서 루앙 남타에서 어, 중국 쪽으로 조금 이동을 하면은요, 어, 태국, 중국, 라오스, 미얀마 요런 쪽으로 쭉 가면은요, 예, 뭐 그 우리 몽족들처럼 아카족, 미시족 뭐 이런 그 소수민족들이 많이 사는 곳이죠. 예, 거기는 제가 한번 꼭 가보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제가 시간이 안 돼서 가보지는 못했고 조만간에 한번 또 그거 한번 들려볼게요.
요 지금 저희 그 살고 있는 집은 시내에서 어, 한 오, 육 분, 오, 육 분, 오토바이 타면 한 오, 육 분, 예, 오, 육 분만 하면 옵니다. 오는데 여기는 뭐 민가가 그래도 에, 밀집 지역은 아니라도 조금 그래도 뭐, 에, 도로 옆으로는 다다다다다 붙어 있고 뭐 심심하지도 않고, 여기는 포장도로가 여기까지 다 돼가 있어서 들어오기는 좋습니다. 저는 어, 혼자 간 곳도 물론 뭐, 어, 좋겠지만은 볼거리도 많고, 그래도 저는 어, 요래 한적한 곳이 좀 좋습니다. 여기는 아주 한적하지도 않습니다. 뭐 한 칠, 팔 분만 나가면은 또 시내 업소재지니까 먹고 싶은 거 먹고 보고 싶은 거 보고. 새벽에 되면은 에, 닭 우는 소리만 에, 좀 나고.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운동하러 갔다 왔잖아요. 아, 동네 개는 뭐 싹 다 나와서 마중을 나왔는가, 오팔 개띠 할배 왔다고 마중을 나온 겐가, 아니면은 뭐 무릎 뜯으러 나왔는 겐가. 아, 동네를 막 시끄럽게 해서 한영한다 소린가, 뭐 아니면은 무릎 떼로 나왔는가. 사실은 요 시골에는요 그 개가 워낙 많아서 우리나라처럼 뭐 묶어놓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전부 다 그냥 뭐 풀러놓고 먹이다 보니까, 아, 물리면은 뭐 누집개가 그랬는가, 어, 말도 안 통하는데 머리 아프죠. 그래도 개가 어, 나와가 짖고 옆에 오면은 항상 경계를 하고 조심을 하죠. 조용하고 좋습니다. 차도 안 다니고. 여기가 소도시인데, 아, 중국 사람들이 이리 많이 넘어오거든요. 관광을 오는가 볼일을 보러 오는가 뭐 물건을 팔러 오는가는 모르겠는데, 어, 지금 그 루앙프라방이나 비엔티안 쪽에 에, 그 젊은 여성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온답니다. 어, 중국 사람들이 많이 넘어오다 보니까 뭐 다 아시잖아요. 이유는 뭐 다 아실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돈벌이를 하러, 아, 여기가 아주 그, 에, 그 명소로 살살 변해가고 있답니다. 젊은 여자들이 일일이 다, 어, 집합 거의 뭐 저도 사실은 잘 모르는데 비엔티안 가니까 에, 어느 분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 리틀하고 아침 먹고 오토바이 사러 왔습니다.
ป้าน้อยเบิ่งกันน้อย
아, 요런 거.
นี่ของ
리틀, 리틀, 혼다, 혼다, 리틀.
อันฮะเดือน เดือน นึงจ่ายสามเทื่อ เออ เออโอ้ยังมาแพงแท้
สุมาจะใจสดสักเอ็น่ะที่นิงก็เพียกว่าสวนสนาม
เดือนนึงค่อยจ่ายสามสิบมื้อค่อยจ่ายเทื่อนึง เออ
โอ้ เดือนนึงใจทุนนึงเดือนนึงใจทุนนึงเต้ผมเป็นเดือนนึงใจหมดเต้ โอ้เดือนนึงใจหมดก็อยู่ประมาณสักเอ็ดกัน
เดือนนึงจ่ายหมด
아, 오토바이는 많네요.
สิบแปดนั่นน่ะ
진짜 매장에 오토바이 많이 갖다 놨네.
สิบแปดล้านได้เท่าไหร่
혼다. 리틀, 리틀. 혼다, 혼다.
แพง
팽? 아, 혼다가 비싸다고. 일단 한번 볼게요. 이 말레이시아 혼다가 있다는데. 이게 말레이시아 혼다 아닌가? 오리지널 혼다인가?
ตัวนี้ขนาดนี้
쭉 둘러보고 다시 한번 둘러보고, 어, 일단 혼다는 비싸다고, 자꾸 비싸다고 조금 저렴한 걸로 사자 그러는데 한번 볼게요. 예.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은 어, 같이 타고 다녀야 되니까 또 바람도 쐬러 가고 놀러도 엄청 가고.
สาวตัวนี้ตัวนี้สาวสาวสาวสาวล้านหาจะว่า แม่มันรถจีน
โลมาเลเซีย ยูโรปุมิโลมาเลเซีย
รถจีนนั่นแหละแล้วเขาเจ้าว่ารถมาเลเซียนะเนาะ
뭐 어떤 거야? 뭐 어떤 거 이거?
เอาตัวนี้เอาตัวนี้
ตัวนี้ทุนกว่าตัวนี้ทุนกว่าตัวนี้
ตัวนี้
이거, 이거는 이거는 다른 쪽으로 하면 되지. 여기 여기.
สีขาวนี่ นี่ โอ้เด้
어, 이거 다른 쪽으로 하면 되지. 이거 풀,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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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잘하면 되지.
อืม มักสี ขาวเปื้อน
那这保险靠了，多里面玻璃啥多的嘞？
เปื้อนไว้คืออย่างนี้
苏吉。
음.
เอาสี นี้เอาเนาะเอาปะมัก สีขาวเออ โอเค เอาสีแดงเอาบอแต่ก็ลองเบิ้งลองเบิ้งเสียงลองเบิ้งจับมัน
아. 이거? 오케이. 어.
这这个这个猫。
ปะ
아, 니가, 니가 알아서 해. 니, 니가 알아서 해. 니가 사.
ตัวนี้อ่ะ
니, 니 알아서 해.
เอาตัวนี้
어, 노이, 노이 알아서 해.
น้อย น้อยตามน้อยตามใจน้อย
리틀, 어.
เอาเอาสีแดงเอาสีดำกัน
เอาสีดำเอาบอเนาะสีขาวนี่งามเนาะงามจ้ะ
아이고, 이, 이걸로, 이걸로 선택했습니다.
นัดกันวันที่สิบหกใช่ไหม อยู่ประมาณพู
이거 산다네.
ตัวนี้อย่างพวกจีน
ญี่ปุ่น.
อันป้าอีอย่างนกนะ
본인이 뭐, 에, 좋아하는 거 사줘야죠.
นะป้า
전기차입니다. 휘발유입니다. 아, 기름, 기름 여줄라 그러네.
บอกไฟ
아이고, 저래 행복해 한다. 그래, 뭐, 에, 돈이 문제가 아니고요. 어, 리틀이 저한테 해주는 거에 비해서 저는, 아, 이거 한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돈은 내가 아침에, 에, 리틀을 주고 왔는데, 리틀이 돈 뭘 계산할 건가? 아, 기름을 저 다 빼고 새 기름을 넣어줄 모양이네.
ป้ามันห่างมันแบบมันคืออีหยังพวกนี้เพราะว่าเอาอันห่างนะมันเป็นประมาณห่างเอาป้าอันนี้นี่
힘이, 힘, 힘이 부족할 것 같은데 괜찮나?
ป้าโน่ ตัวเนี้ยนี่นี่ ตัวเนี้ย
아, 아, 네, 네, 어,
เออถ้าพูดแล้วก็เอาตัวนี้ย่านมันต่ำมันมันยาวเลยมันต่ำหักตรงนี้ย่านมัน ต่ำ
아, 저 뒤에 저기 서전하고 플라스틱하고 두 종류인데 어떤 걸 할 건가 나보고 자꾸 물어보네. 아, 뭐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지.
มันดีอยู่หวะ จักมันนี่หักเนี่ยมันนัดนี่นัดเนี่ยเนี่ยหันมันเนี่ยเลย
시운전하러 갔습니다. 기름 넣어가지고 시운전하고 끌어올 모양이네. 이상 있는가 없는가.
ที่เอาที่ตลาดมาเฮือน
아, 왔네.
시운전 한 바퀴 하고 왔습니다. 예, 타고 가면 되겠네, 이제.
ສອງລ້ານ
아침에 제가 이백만 원 줬거든요. 알아서 하겠죠, 뭐.
ໄປຝ່າຍໂນ່ຊະນະໂອປ້າ
ฮู้ภาษาลาวเออภาษาเออก็ได้ฮู้ภาษาเขาฮะ
아, 글씨도 희한하게 쓰네. 손가락에 또 희한하게 끼어가 쓰네. <laughs> 아침에 이백만 원 줬더니 가방 안에 돈이 막 가득하네. <laughs>
นี่อยู่ไส
하이바, 예, 하이바 한 개 서비스로.
นั่น
<laughs> 아이고, 저래 행복해 한다. 음. 예.
อยู่น้อยไหนบ่เข้าหัวซ้ำเขารู้เนาะ
ไม่ไม่ไม่ก็ฟื้นละ
เออจะจะนี่คือของเด็กน้อยได้เนาะคือบ่มี จะใหญ่ๆ ให้เขา
이제 뭐 고장 날 일도 없을 거고, 뭐 혹시 뭐 빵꾸나 나면 한 번씩 떼우고, 엔진 오일이나 한 번씩 갈고.
สีดำ คือรถบ่ มีเนาะ สีดำคือรถเลยบ่ มี
아이고, 저 한 십오 년 탔다 그래서, 예, 고장이 수시로 나더라고. 아, 저를 좋아한다. 아, 이제 끌고 가면 되겠다. 오토바이가 많이 있을 때는 때깔이 안 나더니 그래도 여기 가져오니까 때깔이 납니다. 하하, 좋네. 뭐 가솔린이라서 엔진 오일만 한 번씩 자주 갈아입으면은, 예, 고장 날 일도 없을 것 같고 오래 타겠죠 뭐. 기름 만땅 이가지고 갈게. 만땅 이어봤자 뭐 삼천 원, 삼천오백 원? 아, 삼천오백 원. 예, 맞네. 삼만 오천 키? 삼만 오천 키면 뭐 삼천오백 원도 안 되네. 아, 처음부터 다시 했나? 이빠이 예면은 가득 예면은 얼마나 들어가는가 한번 봅시다. 아, 삼만 오천 키.
이제 뭐 기름도 가득 채워갖고 달리기만 달리면 되겠다. 저는 옛날에 타던 거, 리틀이 옛날에 타던 거, 그거 타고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하. 꽁무니만 쫄쫄 따라다녀 볼게요.